안녕하세요. 제가 생방송으로 이렇게 영상 올리긴 오래됐는데요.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6개월 동안 선교 사역하고 지금 한국에 온 지 지금 두 달하고도 한 5, 6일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동네에 그 한 커피숍에 양해를 구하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제가 7월 9일 날 아프리카 우간다 현지에 사시는 분하고 7월 9일 날 이렇게 국제 결혼을 하도록 지금 약속이 돼 있는데, 제가 사정상 아직 부득이 못 가고 있고, 또 사실은 내일이 투시미 아기네스의 생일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가고 싶었어도 원래 5월 29일 날 출국하려고 했는데 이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, 왜냐면 제가 현지인 분들하고 약속한 선물들을 준비하고 또 현지에 이제 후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두 달 동안에 한 500여 방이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. 그 정도면 충분히 제가 우간다 가고도 남을 만한 여비가 되는데, 현지인 분들과 약속한 것을 하나도 지키지 않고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필요한 거 다 준비하고, 또 지금 보니까 캐리어만 해도 한 5개가 넘고 그런 상황이에요. 근데 지금 현재 아프리카 우간다에 가려면 화물비가 한 100여만 원 들어가고, 왕복 교통비가, 약간 비행기비가 한 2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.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, 근데 거꾸로 초대장과 비자는 이미 나와 있는 상태예요. 그런데 이제 비행기값만 없어서 지금 이런 상황인데, 그렇다고 뭐 영상에 대고 제가 뭐라고 하긴 그렇고, 하여튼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모든 것이 허락되면 가고 싶은데, 좀 안타까운 건 참, 물론 그렇습니다. 한국하고 우간다하고 시간 차이가 한 6시간 차이가 나는데, 주일날 내일 이제 우리 투시미 아기네 생일인데 제가 가질 못하니까, 마침 어저께 우간다에서 만난 권사님이 보자 그래서 집수리하는데 좀 도와줬더니 다행히도 한 20만 원 보내주신 게 있어서, 그래서 제가 100불을 이제 송금을 하고, 또 제 아들 삼은 라자루스가 자기가 직접 선물을 하고 싶다. 그래서 제가 또 40달러를 또 보내서, 그래서 140달러를 보냈으니까 거의 20만 원을 거의 다 쓴 셈이죠. 어쨌든 간에 제가 생일날 못 가는 게 좀 안타깝지만 그래도 이렇게 했고, 몰라요. 갑자기 뭐 지금 한 제가 몇 년 만에 지금 방송을 하는 건지 하여튼 한상영 선교 보고 TV 이름도 이미 바꾸었고 해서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제가 하루속히 아프리카 우간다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요. 또 가서 주님께서 맡긴 사명대로 지금 아프리카 우간다 캄팔라에 캄팔라 신학교, 또 카임필 신학교, 또 칸상가 신학교 세 군데 신학교를 세웠는데 앞으로 가서 부사벨라나 부요케나 엔테베나 뭐 6군데 더 신학교 세워야 될 사명이 또 있어요. 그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그 나일강 이어진 대로 해서 애굽까지, 애굽이 아니라 이집트죠. 이집트까지 뭐 케냐라든가 에티오피아, 뭐 수단, 뭐 콩고, 예멘 등등 아프리카의 많은 신학교를 또 세워야 되는 사명이 있으니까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이게 지금 남의 그 커피숍에서 양해 구하고 방송하는 거라 길게 방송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감동되신 분들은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프리카 우간다의 한상영 선교사, 한상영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e door, my mama was screaming in the kitchen. I tell the music up, yeah, I try not to listen.